어제 저희가 브리핑 시간에 전해드린 삼성그룹 이건희 회장의 차명 계좌 네. 어, 이병철 회장의 돈이었다고 사실 했었던 2008년에 밝혀진 차명 계좌에 있었던 4조 5천억 원을 실명 전환하지 않고 이건희 회장이 찾아 갔다. 이런 얘기 전해드렸죠. 이 의혹을 최초로 제기한 더불어민주당 박용진 의원 수디리에 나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저희가 16분 남았기 때문에 아음이 급하네요. 초스피디하게 정리를 <laughs> 한번 해보죠. 자 우선 2008년 특검이 밝힌 참여 계좌 내용을 좀 알려주십시오. 뭐 가, 간단합니다. 그 486명의 계좌 이름으로. 1,199개의 계좌가 있었다. 예. 규모는 4조 5천억 원이다. 예. 이게 원래 불법 비자금이라고 고발이 됐는데요. 그런데 예. 특검은 아니에요. 다 이병철 회장이 다 물려줬답니다. 예. 그래서 이건희 회장의 개인 돈이랍니다. 예. 이렇게 해서 밝혀졌죠. 참여 계좌가 대부분 이제 삼성 직원들, 임직원들의 명의로 돼 있었던 거죠. 예, 예. 임직원들이나 예. 그 가족이나 뭐 이렇게 예. 해서 나눠져 있었는데요. 이 일이 있고 나서 삼성이 4월, 2008년 4월 17일 날, 이게 제 생일인데요. 4월 17일 날, <laughs> 어, 그, 저, 삼성 특검 결과가 발표가 되고요. 4월 22일 날, 삼성이 대규모 그 사장단이 다 나와서 인사를 하면서 세 가지를 약속했죠. 실명 전환하겠습니다. 차명 계좌는 네. 실명 계좌 전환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어, 그동안 미뤄진 세금 같은 거다 낼게요. 음. 그리고 남은 돈은 개인적으로 유용하지 않겠습니다. 음. 어, 사회에 좋은 일에 공헌하겠습니다. 이렇게 했어요. 네. 근데 하나도 안 지킨 거죠. 그러니까요. 그래서 다들 그냥 막연하게 그런 약속을 공개적으로 했고 워낙 큰 사건이었기 때문에 아, 이 돈은 세금이 다지어 집을 되고 나서는 이제 좋은 일에 쓰이고 있겠거니 했는데 네. 그게 아니라면서요. 예. 이돈이 예. 어떻게 됐습니까? 금융실명법에 따르면 원래 이런 차명 계좌는 실명 전환을 하게 될 경우에 과징금 50%. 예. 그리고 그동안에 50%라는 거는 1억이면 5천만 원을 냈는 거죠. 예, 예, 그렇습니다. 네. 예. 예. 그리고 그동안에 안 냈던, 어, 그 이자소득세와 배당소득세 이런 예. 세금을 다 내도록 지금 예. 되어 있거든요. 9를 내라고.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금융위원회나 등등이 이제 확인을 해서 이제 접근했었던 건 뭐냐면 그러면 이거를 그 금융신명제법에 의한 실명전환을 해야 되는데 예. 왜 그렇게 하지 않았냐. 실명전환을 하지 않고 그냥 차명인 채로 어 이건희 회장 개인 계좌에 이체하거나 네. 혹은 그냥 해지를 한 다음 현금으로 찾아갔거나 예. 그렇게 해서 다 이건희 회장이 가져가 버렸다는 거 아닙니까? 그 과정도 해결해요. 해결 핵의. 원래 원래는 금융실명제법에 따르면요. 그 명의인 예. 홍길동이란 다른 사람 이름을 빌려주면 그 차명 명의인 있잖아요. 예, 홍길동이 그 와서. 사람이 와서 본인임을 확인하고 그렇죠. 그걸 해지하거나 전환시켜주거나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당연히 그렇죠. 그렇게 안 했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어떻게 했다는 겁니까? 더 파악을 해봐야 되는데. 어 삼성의 임직원들이 예. 비서실에서 우르르 와가지고 사사사삭 찾아가고 한꺼번에 정리하고 간간것 같아요. 음 당사자가 아니라. 예, 이것도 금융당국이 사실은 정확하게 했었어야 되는데 그렇게 안한것 같고요. 오늘 마침 금융감독원에 대한 어, 국정감사를 하거든요. 예. 그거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한 명은 찾았습니다. 아주 유명한 사람. 누구요? 김용철 변호사. 김용철 변호사. 예, 예. 그분이 <laughs> 이 삼성 비자금 사건을 처음 최초에 폭로했던 사람이고, 그렇죠. 본인 이름으로 나중에 퇴직하고 3년 뒤에 보니까 예. 본인 이름으로 52억 원 정도의 저기 차명 계좌가 있었다는 거. 인출해 버렸어요, 그건. 그러라니까 <laughs> 예. 그거 자기 돈 아니라고 계속 가서 <laughs> 왜 자꾸 나한테 세금 물리냐고 가서 따졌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그런데 이분이 자기는 가서 명의인 명의인인 김용철 변호사가 가서 그거를 해지하거나 전화한 적이 없는데. 어, 어느 날 느닷없이 이게 아. 이건희 명의로 가 있었던 거죠. 하나는 확실하죠. <laughs> 음, 그런데 이제 다른 돈들도 네. 그 삼성 임직원 해당 명의자가 나타나 가지고 이걸 일단 해지한 다음에 현금을 찾아서 그걸 본인이 가서 이건희 회장 계좌 입금한 게 아니라 삼성에서 비서들이 쫙와 가지고 한금을 해결하고갔다 네. 그랬을 음. 가능성이 상당히 많아서 오늘 확인해 보려고. 음. 그런 의혹이 하나 있고. 그러면 이렇게 이체그러니 실명 전환을 할때 발생하는 4오천이면 4조 5천억이면 2조 2,500억 <laughs> 정도는 세금으로 냈어야 될 돈이 아니에요. 그냥 그쵸? 뭐 단순하게 계산하면 그렇죠. 근데 가진금과 세금. 근데 이게 벌써 90년대 얘기니까 예. 그 사이에 냈어야 되는 세금까지 다, 다 하면 엄청난 금액 아닙니까? 거의 탈탈 털릴 거다 이렇게 보는 거죠. 금융신명제가. 의원님 탈탈 털릴 거가 뭡니까? 아, 그런, 그런 건 제가. 그, 예, 예. <웃음> <웃음> 아니, 그러니까 뭐 보통. 예. 그 금융신명제 도입의 취지 중에 하나가 예. 하여간 앞으로는 실명으로 거래해라. 그러지 않으면 그런 거죠. 거를 다 우리 걷어가겠다라고 음. 하는 거죠. 이거를 그러면 그렇게 해도 된다고 봐준 데가 어디니까 금융실명제와 관련된 어떤 해석과 네. 집행에 대한 부분은 금융위원회가 가지고 있습니다. 금융위에서금융위에서 네. 금융위에서 이렇게 해줘서 이렇게 할수 있었던 거죠. 어 제가 어제 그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금융위원회 국정감사에서요. 삼성의 금융위도 속이고 예를 들어서. 다 개인이 개별적으로 가서 하고 어그는데 금융위에 몰랐다 이런 건없어요 네, 그런 거죠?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네. 그 어쨌든 삼성은 2000, 2008년 4월 22일날 사명 계좌는 실명전환하겠다고 약속을 했고 세금 내겠다고 약속을 했죠. 그런데 그해 말에 2008년 말에 다 찾아가면서 과연 세금을 냈는지 안 냈는지 아무도 안 알려줍니다. 이저세 정보 관련해서는. 국세청도 관련이 있다는 얘기네요. 국세청에서도 안 알려줬어요. 그래서 네. 나중에 어떻게 하다 보니까 경제개혁연대가 보낸 공문에 2009년도에 그거 냈습니까? 라고 확인을 했는데 금융위가 이거를 실수인지 뭔지 알려줘요. 어, 알려주면서 안, 안 냈네요. 네. 안낸 이유가 뭡니까? 실명 전환 의무가 없는 계좌입니다. 이렇게 알려준 거예요. 왜 실명 전환 의무가 없는 계좌예요? 그거는? 아그 금융위원회는 1997년도에 대법원 판결에 보면 그렇다. 어, 이거, 차명계좌는 또, 차명계좌도 실제 존재하는 사람의 이름으로 열어놓은 거면 그건 실명이지 비실명이 아니다라는 거야. 말도 안 되는 소리 니지 그러니까, 우리 그러면... 김호준, 에, 진행자께서 네. 한 100억 정도 저한테 주시면서 네. 박용진, 요 100억 잘 관리하고 저제 이름으로 넣잖아요. 근데 나 내가, 내가 죽지만 않으면. 아, 그럼요. 그러면 음. 이제 그 실제 실제 소유자가 이 김어준님에도 불구하고 박용진 명의로 인정해주고 이건 실명 실명 계좌니까 그 실명 전환하지 않아도 되고 그에 따라서 과징금도 안 내도 되고 이런 거죠. 그래서 온 실명제의 근본을 내치는거 아닙니까? 그렇죠. 무슨 둔갑술도 아니고. 그래서 저희가 어제 네. 이거는 이그 금융위 해석대로면. 금융신명제가 아니라 차명결의 촉진법 아니냐. <laughs> 어, 뭐, 국민 여러분 널리 널리 그 다른 사람 이름으로 그러니까요. 감추셔도 돼요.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금방 죽지 않을 사람이면 누구든지 해도 된다는 거 아닙니까? 말도 안 되는 건데. 그게 더 웃긴 건 뭐냐면 네. 금융위가 그 근거가 뭐냐 물어봤더니 97년도 대법원 판결이라는 건데 네. 그 97년도 대법원 판결에서 그런 얘기가 나오는 거는 보충 의견. 두 명의 보충 의견일 뿐입니다. 음. 이 보충 의견이라고 하는 건 법적 해석 효력이 하나도 없어요. 그렇죠. 참고 네. 의견일 뿐이에요. 소수 의견으로 나온 건데. 그럼 더 웃긴 건 뭐냐. 네. 그 다음에 98년도에 네. 차명 계좌는 실명 전환 대상이라고 다 하는 대법원 판결이 투명하게 판결. 나와요. 네. 네. 당연하죠. 그러려고 실명 전환 한 건데. 그런데 2008년도에 그이건이 차명 계좌에 대해서는 97년도 보충 의견을 끌어다가 그렇게 했으니까 괜찮다라고 해준 거예요. 노력 많이 했네요. 어, 대단한 거죠. 그리고 네. 더 웃긴 건 뭐냐면. 공부를 잘해야지 이것도 <laughs> 불법도 합니다. 금융실명제법에 대해서 야, 니네 저 은행들 이렇게 지켜하고 지침서를 종합편람을 만들어서 2008년도에 뿌립니다. 예. 그거 안 지키면 어떻게 되냐 물어봤더 징계한답니다. 예. 근데 거기에 어떻게 되어 있느냐 면 차명계좌도 실명 전환 대상이니까 그렇게 조치하라 라고 하는 안내가 다 나가요. 당연하지 않습니까 그거는. 네. 너무나. 그리고 더 웃긴 건. 상식적으로도. 그리고 더 웃긴 건. 네, 그 거기에 아홉 개의 그 대법원 판례가 쭉 소개가 됩니다. 요런 대법원 판례가 있으니까 이렇게 지켜야 돼. 네. 라고 소개를 하는데 그 중에 이건희 차명계좌는 실명제라는 의무가 없어요. 그래서 세금도 안 내고 가진금도 안 내요. 라고 해석을 했었던 97년도 보충 의견이 있는 그 대법원 판례는 없어요. 그러니까 삼성만 특별하게 예외적으로 봐준 거 아니에요? 제가 그렇게 볼수 밖에 없죠. 그렇게 볼수 밖에 없죠. 이건 누가 가졌는지 파헤쳐 봐야 되겠네요. 그렇게 해볼 생각입니다. 큰건 잡으신 것 같아요. 아, 누가 잡은 겁니까 이거. 저희 뭐 보좌진들이 훌륭하죠. 어. 그리고 이 과정을 계속해서 추적해오는 경제개혁연대라든지 참여연대라든지 네. 이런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분들하고 계속 협업으로 해왔, 해왔고 또이 과정까지 오는 데 있어서도 뭐 대단한 노력들을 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국세천도 정보 안 알려주고요. 금융위도 안 알려주고요. 그 저희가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렇죠. 안 알려주면 어니까 그나마 합니까? 국회의원이니까 이 자료 내놔라, 저 자료 내놔라, 어, 입장 내놔라라고 하면 이렇게 일이 만들어질 수 있으니까. 역시 자동차 내도 정치도 면허증이 필요하다 이런 생각을 최근에 <laughs> 많이 해요. <laughs> 네. 시민단체 분들 화나라고 하시는 거예요? <laughs> 아니에요. 그분들 덕분이다. 당신들은 국회의원이 얘기지. 아니기 때문에 모르고. <laughs> 아, 이거 대단한 사건인데요. 생각해보니까. 10년 전에 대한민국을 발칵 다 뒤집었던 사건입니다. 그리고, 네. 아, 어쨌든 이제 돈은 찾아 어, 냈으니까 세금을 적절히 내고, 물론 그 과정도 어, 탐탁치 않은 부분이 있죠. 이거를 다 인정해 줬으니까요. 네. 아버지 재산이라고. 네. 그런데 그 세금을 한 푼도 안 냈다는 거 아닙니까? 10년 지나고 다시 한번 봤더니. 네. 대단합니다. 삼성이. 근데 그걸 또 금융 감독이요? 금융위원회요? 금융위원회 네. 금융감독위원회하고 감, 금융위원회하고 다른 거예요? 저도 국회의원 되기 전에 몰랐는데요. 네. 금융위원회가 따로 있고요. 금융감독원이 따로 있습니다. 이건 근데 금융위해, 소, 어. 금융위원회가 해석권 아이니다 해석권 한이 있다. 해석 있다. 네. 이거 정말 큰 건입니다. 아주. 네. 근데 또 하나 재밌는 걸 말씀드리면 <laughs> 재밌는 어제 저희한테 반박을 하면서 네. 아, 박용진 의원님 왜 이러십니까? 대법원이 최종적으로 차명계좌는 어 그것도 실명이라고 한다면 어그저 지금 방금 실명. 말씀하신 논리대로 네, 네. 그리고 차명, 차명 계좌 2009년도에 음. 대법원 판결은 최종적으로 차명계좌는 그것도 실명이니까 그냥 그그 그 이름이 사람이 소유주다라고 인정하자라고 하는 음. 대법원 판결이 나왔어요. 그러나 이것도 역시 가로 열고 그~ 원래 돈 소유주가 따로 있다고 하는 게 확인되는 것은 엄격하게 확증되면그 네. 부분은 별도다라고 하는 게 따릅니다만 네. (2009년도에) 그런 판례가 나왔는데 왜 자꾸 저희를 힘들게 하십니까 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랬죠 무당이냐 네. (2008년도에) 삼성이 다그돈찾아가 동안에 눈 감고 있었던 걸 (2009년도에) 대법원 판결이 나올 건줄 알고 그렇게 했다는 얘기냐 그랬더니 네. 거기에 대해서 말을 못하더라고요. 그니까 이 문제에 자기 음. 금융위원회가 아무 책임이 없다라고 하는 얘기를 하기 위해서 온갖 이야기를 다 갖다 끌어서 지금 음. 하고 있는 중이에요. 이거는 큰 아주 큰 사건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액수도 너무 크고, 네. 그리고 어, 당시 금융위원장이 누구죠? 이름 까먹었습니다. 이명박 대통령이 임명했던 <laughs> 분입니다. 이름 까먹었. 뭐가 갑자기 허술해지는데요? <laughs> 자, 그. 당시를 되돌아가서, 당시 금융위가 어떻게 돌아갔는지, 누가 책임이었는지, 어떤 커넥션인지 밝혀야 될 사안인 것 같고요. 지금 이제 막 시동을 거신 것 같아 보니까. 네, 이제 시입니다또 네. 있습니까? 삼성과 관련해서 어, 지금 보니까 이제 이런 건더기큰 거는 막 하다 보면은 곁가지를 막 치면서 새로운 사실을 막 알게 되잖아요. 네. 제가 이제 정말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지금 우리 대통령만 바뀌고 아무것도 안 바뀌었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만 들어오고 청와대만 어쨌든 개혁의지가 있는 분들이 좀 들어가 있는 거죠. 그리고 장관 한 명씩 앉혀봐야 아무 의미도 없고 사실은 대한민국은 관료들이 끌고 가고 있는 사회입니다. 음. 자, 보세요. 금융위원, 금융위원회가 금융실명제를 엄격하게 적용했어야 했면도 불구하고 어, 그렇게 하지 않음으로써 이건희 회장은 그 특검투사 이전에는 삼성생명 지분이 4%밖에 없었어요. 네. 그런데 그다그 이건이 개인 재산이다라고 해 주는 바람에 20%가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게 다 삼... 자기 재산으로 전환된 거죠. 네, 삼성생명이득 이득 엄청난. 삼성생명의 일대 주주가 됩니다. 근데 삼성생명을 네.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이유는 삼성 그룹 전체를 지배하는 데 핵심 고리인 삼성전자 등치가 네. 제일 크거든요. 네. 이 핵, 삼성전자를 누가 더 많이 장악하느냐가 삼성 그룹 지배의 핵심이거든요. 그쵸. 그런데 삼성생명은 그 삼성전자 주식을 8.12%나 가지고 있는 그 국민연금을 제외한 일대 주주예요. 예. 그러니까 이건희는 이번 특검 조사 결과와 금융위원회 그런 해석 덕분에 삼성생명 최대 주주가 돼서 삼성전자를 지배하고 삼성그룹 전체를 지배하는 음. 꼭지점에 딱 섰어요. 지배 거한을 굉장히 강화했네요. 네, 오히려 네. 이건희한테 큰 도움이 됐죠. 또 음, 하나는 음, 위기를 위기를 <laughs> 기회로 극복해 아, 대단하죠. 삼성의 예술인데요. 네. <laughs> 또 하나가 있습니다. 네. 보호목 감독 규정이라는 게 있습니다. 보호목 감독 규정에 따라, 따르면 어 이게 핵심인 게 뭐냐면 우리 사회에는 금산분리 원칙이라고 하는 네, 네. 자본시장법이 있잖아요. 네. 금수, 금융자본과 산업자본을 분리해야 된다. 그렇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어그 한마디로 삼성 생명이 삼성전자를 어, 지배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네, 정해놨습니다. 니네 전체 재산의 3%. 3% 이내로만 가지고 있어야 돼 네. 했거든요. 그런데 20%가 돼버렸잖아요 이거 어떻게 처리했어요? 그런데 그 삼성 생명이 가지고 있는, 가질 수 있는 게 그러니까 6조 정도예요 예. 삼성전자 주식에. 그런데 예. 전체 지금 보면 26조 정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20조도 이상이 오바가된 겁니다. 예. 어떻게 이런 해석이 가능할까? 보호목 감독 규정이 예. 이거 계산을 시가총액으로 안 하고 취득 원가로 합니다. 다시 말해서 지금 거래되는 가격 계산이 아니라 옛날에 옛날에, 옛날에 3%를 샀으면 예. 옛날 가격으로 예. 이게 아무리 주가가 뛰어도 그냥 3%로 계산해준다? 그 그러니까 20년 전에 샀어도 옛날에 5만 원일 때 샀으니까 지금 267만 원이 넘고 있는 삼성전자 주식을 5만 원으로 계산할 수 있도록 열어줬는데 그러면 은행 <laughs> 보험법에 보보 보험위원 이렇게 계산해도 된다고 해줬잖아요. 네. 은행, 저축은행, 증권 다른 데는 다 어떻게냐면 했 시중가격으로 계산하도록 되어 있어요. 그건 있습니다. 너무 당연하죠. <laughs> 네. 너무 당연하죠. 그런데 네. 여기만 만에 치득했는데 내가 주, 주식 펑튀어가지고 그런데 이, 이 보험업 감독 네. 규정에 에, 혜택을 보는 네. 회사가 두 개가 있습니다. 보험회사 전체가 혜택을 보는 게 아니라. 예. 혜택을 보는 게 삼성이 예측을. 삼성 생명과 삼성 화재. 만 혜택을 보두 군데만 예. 혜택을 보고 있습니다. 예술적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관료들의 이런 해석, 권한 이런 것들이 이렇게 악용돼서요. 법도 뛰어넘고 국민적 합의도 뛰어넘고 이러고 있다는 겁니다. 그게 지금 말씀하신 건두 가지 사건이 연결된 사건이에요연결되 있습니다. 아, 예. 쌍끌이에요 그러니까. 쌍둥이 특혜예요 어, 비장을 차단했어요. 그래서 한 변호사의 용감한 통로로 예. 인해 가지고 삼성의 비자금이 4조 5천억, 5천억이나 수면으로 나왔습니다. 네. 이 돈을 이제 말씀하신 대로 세금 내고 어쩌고 다 하면 다 털릴 네. 정도의 액수인데 그 액수에 세금을 한 푼도 안 냅니다. 네. 그것도 이제 불법이지 않냐 문제가 많다 하고 있는 건데 근데 그 돈이 삼성 생명으로 갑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삼성 생명에 어, 지분이 20%가 넘어 버렸어요. 이건희 회장의. 이건희 회장의. 대주주가 됐죠. 그러면서 삼성전자의 장악력이 훨씬 높아졌어요. 그렇습니다. 예, 집에. 왜냐하면 수, 소위 말하는 순환 출차 구조에 의해서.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그렇게 하려고 했더니 이렇게 20%가 넘어가니까 금산분류 원칙에 따라서 그러면 안 됩니다. 안 되죠. 팔아야 돼요. 그런데 네. 안 팔게 해 주려고 처음에 샀을 때 가격으로 계산해 준다라고 네. 해석을 해 줘요. 네. 그랬더니 그 혜택을 삼성만 받더라 네. 이런 거네요. 네. 아이고 재밌네요. <laughs> 어렵지만 국민들이 꼭 알아야 될 굉장히 중요한 거이네요. 네. 앞으로 더 파주십시오. 네. 박영진 의원이었습니다. 네요. 이 일이 있고 나서 삼성이 4월 2008년 4월 17일 날 이게 제 생일인데요. 4월 17일 날어그저 <laughs> 삼성 특검 결과가 발표가 되고요. 4월 22일 날 삼성이 대규모 그 사장단이 다 나와서 인사를 하면서 세 가지를 약속했죠. 실명 전환하겠습니다. 차명 계좌는 네. 실명 계좌 전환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어그 동안 미뤄진 세금 같은 거다 낼게요. 음. 그리고 남은 돈은 개인적으로 유용하지 않겠습니다. 음. 어 사회에 좋은 일에 공헌하겠습니다. 이렇게 했어요. 네. 근데 하나도 안 지킨 거죠. 그러니까요. 그래서 다들 그냥 막연하게 그런 약속을 공개적으로 했고 워낙 큰 사건이었기 때문에 아, 이 돈은 세금이 다지불 어, 집을 되고 나서는 이제 좋은 일에 쓰이고 있겠거니 했는데 네. 그게 아니라 면서요 예. 이 돈이 예. 어떻게 됐습니까? 금융실명법에 따르면 원래 이런 차명계좌는 실명전환을 하게 될 경우에 과징금 50% 예. 그리고 그동안에 과징금 50%라는 거는 1억이면 5천만 원을 냈고 예, 예, 거죠. 그렇습니다. 예, 예. 그리고 그동안에 안 냈던, 어, 그 이자소득세와 배당소득세 이런 음. 세금을 다 내도록 지금 예, 되어 있거든요. 내라고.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금융위원회나 등등이 이제 확인을 해서 이제 접근했었던 건 뭐냐면 그러면 이거를 그 금융신명제법에 의한 실명전환을 해야 되는데 예. 왜 그렇게 하지 않았냐. 실명전환을 하지 않고 그냥 참명인 채로 금융위도 속이고 예를 들어서 다 개인이 개별적으로 가서 하고, 어, 그랬는데 금융위에가 몰랐다 이런 건 있을 수요 네, 그런 거죠? 건 아닙니다. 왜냐면, 네. 그, 어쨌든 삼성은 2000, 2008년 4월 22일 날참명 계좌는 실명전을 하겠다고 약속을 했고 세금 내겠다고 약속을 했죠. 그런데 그해 말에, 2008년 말에 다 찾아가면서 과연 세금을 냈는지 안 냈는지 아무도 안 알려줍니다. 이 조세정보 관련해서는. 국세청도 관련이 있다는 얘기네요. 국세청에서도 안 알려줬어요. 그래서 네. 나중에 어떻게 하다 보니까 경제개혁연대가 보낸 공문에 2009년도에 그거 냈습니까? 라고 확인을 했는데 금융위가 이거를 실수인지 뭔지 알려줘요. 어, 알려주면서 안, 안 냈네요. 네. 안낸 이유가 뭡니까? 실명 전환 의무가 없는 계좌입니다. 이렇게 알려준 거예요. 왜 실명 전환 의무가 없는 네. 계좌예요? 그거는? 아그 금융위원회는 1997년도에 대법원 판결에 보면 그렇다. 어, 이거, 차명계좌는 또, 차명계좌도 실제 존재하는 사람의 이름으로 열�, 열어놓은 거면 그건 실명이지 비실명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소리야. <laughs> 하 <도는 아니지. 웃음> 그러니까, 그러면, 우리 김어준 에, 진행자께서 네. 한 100억 정도 저한테 주시면서 네. 박용진, 요 100억 잘 관리하고 저, 제 이름으로 넣잖아요. 근데 내가, 그것도, 죽, 내가 죽지만 않으면. 아, 그럼요. 그러면, 그러면. 이제 그 실제, 실제 소유자가 이김어준이 뭐, 어 이건희 회장 개인 계좌에 이체하거나 네. 혹은 그냥 해지를 한 다음 현금으로 찾아갔거나 예. 그렇게 해서 다 이건희 회장이 가져가 버렸다는 거아닙니까그 과정도 해결해요. 원래 원래는 금융실명제법에 따르면요. 그 명의인 예. 아니 홍길동이란 다른 사람 이름을 이 빌려주면 그 차명 명의인 있잖아요 예, 홍길동이 그 와서. 사람이 와서 본인임을 확인하고 그렇죠. 그걸 해지하거나 전환시켜주거나 당연히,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당연히 그렇죠. 그렇게 안 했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어떻게 했다는 겁니까? 더 파악을 해봐야 되는데. 어 삼성의 임직원들이 예. 비서실에서 우르르 와가지고 사사사삭 찾아가고 한꺼번에 정리하고 간간것 같아요. 음 당사자가 아니라. 예, 이것도 금융당국이 사실은 정확하게 했었어야 되는데 그렇게 안한것 안한 같고요. 오늘 마침 금융감독원에 대한 어, 국정감사를 하거든요. 그거 예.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한 명은 찾았습니다. 아주 유명한 사람. 누구요? 김용철 변호사. 김용철 변호사. 예, 예, 예. 그분이 예. 이 삼성 비자금 사건을 처음 최초에 폭로했던 사람이고, 그렇죠. 본인 이름으로 나중에 퇴직하고 3년 뒤에 보니까 예. 본인 이름으로 52억 원 정도의 저기 차명 계좌가 있었다는 거예요. 인출해 버렸어 되는 건데. 그러라니까 <laughs> 예. 그거 자기 돈 아니라고 계속 가서 <laughs> 왜 자꾸 나한테 세금 물리냐고 가서 따졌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그런데 이분이 자기는 가서 명의인 명의인인 김용철 변호사가 가서 그거를 해지하거나 전환한 적이 없는데. 어, 어느 날 느닷없이 이게 아. 이건희 명의로 가 있었던 거죠. 하나는 확실하죠. <laughs> 음, 그런데 이제 다른 돈들도 네. 그 삼성 임직원 해당 명의자가 나타나 가지고 이걸 일단 해지한 다음에 현금을 찾아서 그걸 본인이 가서 이건희 회장 계좌 입금한 게 아니라 삼성에서 비서들이 쫙와 가지고 한번을 해결하고 갔다. 네. 그랬을 음. 가능성이 상당히 많아서 오늘 확인해 보려고 그러요 음. 그런 의혹이 하나 있고 그러면 이렇게 이체그러니 실명 전환을 할때 발생하는 4억 천이면 4조 5천억이면 2조 2천 5백억 정도는 세금으로 냈어야될 돈이 아니에요. 그냥 그쵸? 뭐 단순하게 계산하면 그렇죠. 근데 가진 금과 세금. 근데 이게 벌써 90년대 얘기니까 예. 그 사이에 냈어야 되는 세금까지 다다 하면 엄청난 금액 아닙니까? 거의 탈탈 털릴 거다 이렇게 보는 거죠. 금융신명제가 의원님 탈탈 털릴 거가뭡니까 아, 그런 건 ]가요? 제가 아, 예 예. <웃음> <웃음> 아니 그러니까 뭐 <laughs> 보통 예. 그금융신명제 도입의 취지 중에 하나가 예. 하여간 앞으로는 실명으로 거래해라. 그러지 않으면 그런 거죠. 거를 다 우리 걷어가겠다라고 음, 하는 거죠. 이거를 그러면 그렇게 해도 된다고 봐준 데가 어디입니까? 금융실명제와 관련된 어떤 해석과 네. 집행에 대한 부분은 금융위원회가 가지고 있습니다. 금융위에서. 네. 금융위에서 이렇게 해줘서 이렇게 할수 있었던 거죠? 어, 제가 어제 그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금융위원회 국정감사에서요. 삼성이 어제 저희가 브리핑 시간에 전해드린 삼성그룹 이건희 회장의 참여계좌. 네. 어, 이병철 회장의 돈이었다고 사실 했었던 2008년에 밝혀진 참여계좌에 있었던 4조 5천억 원을 실명 전환하지 않고 이건희 회장이 찾아갔다. 이런 얘기 전해드렸죠. 이 의혹을 최초로 제기한 더불어민주당 박용진 의원 스튜디오에 나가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저희가 16분 남았기 때문에. 아, 마음이 급하네요. 초스피디하게 정리를 <laughs> 한번 해보죠. 자 우선 2008년 특검이 밝힌 참여계좌 내용을 좀 알려주십시오. 뭐 가, 간단합니다. 그... 486명의 계좌, 이름으로 1,199개의 계좌가 있었다. 예. 규모는 4조 5천억 원이다. 예. 이게 원래 불법 비자금이라고 고발이 됐는데요. 그런데 예. 특검은 아니에요. 다 이병철 회장이 다 물려줬답니다. 예. 그래서 이건희 회장의 개인돈이랍니다. 예. 이렇게 해서 밝혀졌죠. 사회계좌가 그, 대부분 이제 삼성 어 직원들, 임직원들의 명의로 돼 있었던 거죠. 예, 예. 임직원들이나 예. 그 가족이나 뭐 이렇게 예. 해서 나눠져 있었는데